안녕하세요, 남대리월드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청소차는 이제 40인치 대형급 청소차고요. 모델명은 F1100S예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40인치고요. 흡입폭은 1200mm 정도 나와요. 그리고 볼트는 지금 36볼트고요. 일반 6볼트짜리 배터리 6개가 들어가 있는 장비예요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장점으로는 지금 후륜구동이에요. 그래서 물을 씻고 경사로 같은 데도 이제 올라가실 때 이제 일반 전륜 장비보다 훨씬 힘이 좋아서 경사로도 잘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특장점으로는 여기 보시면 이런 폐수통을 저희가 그동안 씻어야 될 때는 헹구거나 이물질 들어서 이제 씻어야 될 때는 호스를 연결해서 해야 됐는데, 여기엔 자체적으로 물호스를 저희가 달았습니다. 요 호스를 이렇게 빼서 요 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물을 쏘기 시작하면 이렇게 물이 여기서 나와서 뭐 바닥이 오염이 심한 바닥 같은 데는 세제물을 이렇게 분사하면서 앉아서 편하게 쭉 분사하면서 지나가실 수 있고요. 청소차도 요런 물호스를 이용해서 쉽게 씻을 수가 있어요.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편리하게 잘 나온 장비입니다. 요거는 하루 임대료는 지금 60만원이고요. 거리나 지역에 따라서 이제 조금 가격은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상담으로 진행하시는 게 훨씬 좋으시고, 그 다음에 저희의 기사 파견, 이제 청소차 1단 같은 경우는 뭐 경기도권이면 뭐 한 75만원 정도면 요거는 이제 가능하세요. 일당을 부르시는 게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장비는 신품이고요. 보시면 저희가 방금 다 테스트를 해보고 제조사에서 이제 가지고 왔는데, 설명서도 있지만 요건 영어예요. 요쪽이 정수통 양쪽으로 받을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폐수 호스, 그 다음에 이쪽은 스퀴즈예요. 보시면 여기에 미리수가 나와 있으실 텐데 1200mm. 네. 지금 브러쉬도 되게 튼튼해요. 보시면은 재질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일반 대형급 장비는 보통 이런 걸 살려면 한 최소 적어도 3천 이상에서 비싼 거는 뭐 한 5천만 원까지도 가는데, 요거는 그 가격에 한 2분의 1 정도 저렴하게 나온 가성비 있는 장비입니다. 네, 이상으로 궁금하신 점은 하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